뭐야, 왜 운동을? 와, 맘마메. 커튼 먼저 비치 갈 때 들어옵니다. 이것도, 이것도, 아이고. 아우, 오늘 날씨 너무 따뜻하고 너무 좋아서 밖에서, 아, 좋아. 밖에서 점심 먹을 거예요. 고동 씨는 잠시 옆방구에. 우리는 햄버거.
왜 파라줄을 쳐?
파리 들어왔어? 빨리 나와. 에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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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응? 콜라가 왜 없어? 오랜만에 먹으려니 다 먹었네, 콜라. 내 콜라. 씨앗이. 아니, 산후조리 한다고 안 먹었더니 남편이 다 먹었어요. 아우, 차가워. 저 진짜 콜라가 너무 땡겨서 빨대 해가지고 마실 거예요. 우차고, 우차고. 음. 문 열어줘. 오빠 먹으라고. 갈아입고, 갈아입고.
왜 저기 아빠 움직여?
오, 오, 오. 아, 날씨도 따뜻하고 진짜 너무 좋은데요?
파리만 빼면.
<laughs> 그 말하려고 했어.
파리 싸대기.
아니, 파리 왜 자꾸 이쪽으로 오는 거야? 뭐 먹고 있어서 그래. 남편 여기 닦아주고 운동하러 가겠대요. 운동하러 가려고 지금 열심히 준비해주고 있어. 자유시간을 받겠다는 의지. 자유시간 받겠다고. 그새 잠들었어. 뭐야, 왜 운동하러 안 갔어? 아, 내가 들어가도 되는데. 어, 여기, 올- 여기 놔줘. 고마워. 어. 예. 제 간식은 없나요?
원투 보자.
재밌게 운동해. 재밌게 운동해. 자유시간을 즐겨. 이런 아내 없어요. 그치? 이런 엄마 없어. 남편, 나 산후 관리해야 되는데 지금 남편 자유시간 줬어. <laughs> 그치? 로건아. 이런 엄마 없지? 이런 앉아서 먹어, 따뜻하게. 저기 햇빛에 앉으면 따뜻해. 어. 착해, 착해. 고. 베이비 모니터랑 선크림. 로건씨. 로건씨 선크림 챙겨서 밑으로. 빨리 오래, 빨리. 아이고. 왜 안 놀아? 어? 앉아서 사색 즐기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아이, 시원해. 날씨도 좋고 너무 좋다. 발에다가 물 시원하게 묻히고 싶은데 <laughs> 산후풍 들까봐 못, 못하겠어요. <laughs> 어,
엄마 엄청 두려워, 엄청.
엄마 안 돼.
엄마 두려워.
엄마 안 돼.
엄마 두려워.
안 돼.
엄마 두려워.
무한굴레, 무한굴레. 이제 저녁, 로건이 저녁 먹고 있고, 코동씨도 맘마 먹고 있고. 일어나 보세요. 일어나 보세요. 네, 오세요.
여기
네, 오세요. 연기하긴.
꼬리곰탕 시켜준 거
우와, 대박. 꼬리곰탕 완전 성공했어. 어, 고마워요.
맛있게 드세요.
애기 데리고 가셔야죠.
무려 다섯 시간을 푹 구웠어요. 맛있을 거야.
고마워. 잘 먹을게요.
응, 맛있게 먹어.
빨리 먹고 빨리 해야 됩니다. 와, 저 남편 진짜 너무 대단하죠? 어, 남편 진짜 너무 고마워. 진짜 몸보신하는 기분. 어,
괜찮아, 먹을만해?
어, 완전 맛있어. 응.
많이 먹어.
자?
어.
어, 기저귀 갈아야 되는데?
아, 이따 가야지.
헐. 아우, 아침 일곱 시. 자, 좀비가 돼가는 것 같아요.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호당씨 굿모닝. 맘마 먹이러 갑니다. 암막 커튼, 암막 커튼 필수. 어. 이게 잠을 못 자니까 이게 암막 커튼이 필요하다는 걸 느끼겠어. 아유.
나의 일터. 일터, 일터래. 오세요. 아, 얘네 뭐 하는 거야?
못생겼네.
왼쪽으로.
자,
못생겼다고? 왜 아들 보고 못생겼다 그래?
지금 자다 일어나서 얼굴이지.
표정 봐. 얘 표정 봐, 표정 봐.
구독과.
오 한다. 뭐해? 너 뭐하니? 애기 발을 왜 맡아? 어우, 날씨 좋네. 마더스데이라고 날씨가 좋아요. 마더스데이인데 선물도 없어.
Mother's Day니까 마더가 싸야지.
어이가 없네. 저희는 나가서 살 것도 많고 일단 밥을 먹고 사러 갈 거예요. 오랜만에 외출이다.
아빠 우리 뭐?
자, 신생아 있으니까 한 시간 넘게 기다려야 된대서 막간을 이용한 모유수유. 꽃 줬어.
오, Mother's Day라고.
와, 남편도 안 주는 꽃을 줬어.
내가 여기 내가 여기 준비해 놓은 거야.
어이가 없네. 첫 외식. 호동이와 첫 외식을 왔어. 오늘 마더스데이라고 그 지난번에 왔던 뷔페 또 왔어요. 어른 삼십 불, 애기 공짜. 술이 있는데 넌 알코올이 아니라 먹으면 안 되겠죠? 삼 불 구십구밖에 안 해. 진짜 싸. 호동이는 잘 자고 있어. 사람 엄청 많아.
어, 뭐 먹어?
오늘의 <laughs> 점심 파트너니 애기가 우네.
차차 안 타도 돼.
호동씨 첫 홍고추. 항상 이렇게 가려줘야 돼요. 공기 차단.
공기 차단하면 죽지, 무슨.
<laughs> 그리고 어쨌든 공기 차단.
햇빛 차단해야지, 무슨 소리야.
외부와의 차단.
공기 차단하면 죽.
내 가족, 내 가족 홍구주 왔어요. 마더스데이라서 나 하고 싶은 거 다 하니?
싸, 마, 마더가 썩은 날이네.
어이가 없네. 우리 뭐 보러 왔, 아, 커튼 먼저. 암막 커튼이 필요해요. 암막 커튼을, 암막, 딱 봐도 별로 예쁜 게 없네. 어, 은근 싸네? 이십오 불밖에 안 해.
이게 우리 집에 있는 거랑
결국, 결국 커튼을 못 사고 대충 구경하다가 타겟 가보려고요. 오, 아웃도어용인가? 오, 예뻐. 이거? 아웃도어. <laughs> 우와. 로건씨 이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줄까? 로건아, 엄마 아이스크림 만들어줄까?
응.
그래, 이걸로 아이스크림 만들자. 우와, 이것 봐! 대박! 너무 귀엽지 않아?
기타다.
이것 봐봐. 아, 너무 귀여워. 여기 타겟 앞에 코너에 삼 불. 비치 갈 때 딱이겠어. 너무 예쁘다, 그치? 뭐가 예뻐, 세 개 중에?
아무것도 안 느끼고.
아, 이거 예쁘지? 내 신상 백이야.
진짜.
오늘 마더스데이니까 내 맘대로 막 살 거야. <laughs> 꽃파네.
자, 로건아, 엄마 꽃 하나 사, 선물 줘.
Father's Day 때 보자. 가자.
Father's Day 없어.
없어. 아무것도 없어.
잔디 깎을 잔디 깎을 것 같아.
아무것도 없을 줄 알아. 외식도 안 할 거야. <laughs> 그릭 요거트로 로건이 popsicle 만들어 달라고. 있다. 우유, 아, 달걀은 안 사도 되나? 있나?
저희가 한 네 개 남았어.
네 개 남았어. 그럼 사자. 여전히 가격이 싸요. 웬일이야? 일, 일도, 아, 왜 이렇게 뭐, 일도 안 예쁜데 옵션이 없어. 이거 사, 그냥. 가리는 게 목적이지. 어? 네? Oh, no. Oh, no. 알았어. 로건씨 수영복. 이렇게 대충 풀고 갑니다. 빨리 갑시다. 코동이 방에 있는 거 똑같은 거. 마트에서 분유 먹이기. <laughs> 더워요. 이대로 괜찮은가? 산후조리 한다고 에어컨 안 틀기. 땀 뻘뻘. 이대로 괜찮은가? 이대로 괜찮아요?
하나도 안 괜찮아. 아, 내가 썼다.
아, 예. 마더스데이 하나 얻어먹네요. 커피 하나 얻어먹었어요. 아이스 모카. 집 오자마자 로건이 popsicle 만들자고. 씻고 씻고 만들자.
엄마, 나 의자 가지고 올게.
알았어. 이거는 밖에서 아주 유용하게 쓸 거예요. 너무 마음에 들어.
이대로 가지고 이대로.
이렇게 로건이 계속 넣고 있어봐. 옳지. 헐. 또. 아까 맘마를 적게 먹어가지고 어휴, 너무 많이 넣었다. 아이, 모르겠다. 됐어요. 아까 어, 몇 시 줬는데? 조용히. 귀 막아야 돼, 귀 막아. 우와.
내가
왜? 우와, 맛있겠다. 졸려.
선생님?
괜찮을 것 같기도 하다.
선생님? 일어나세요. 선생님? 선생님? 빠라바라라. 편집하다가 저녁 먹으러 가요. 안방 상태. 커튼 아까 사온 거 너무 짧아가지고 다시 사와. 다시 사왔어요. 먹읍시다. 오빠 여기 있어. 의자.
네, 물 가져와야
아하. 우와, 남편이 순두부찌개 엄청 맛있게 끓였어요.
정신이 없다, 정신이.
두 번, 두 번 내려왔다고. <laughs> 내려가서 화장실만 갔다가 다시 올라왔어. 물 왜 안 가져오냐며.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먹을게요. 잘 먹을게요. 빨리 드세요. 건배. 빨리 먹고 커튼 설치하고 곧 또 수유 타임이 돌아옵니다. 잘했어?
맛있다, 맛있어.
맛있어? 어, 잘 먹겠습니다.